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쓰나미 픽시 자전거 에스엔엠 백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중학생과 경륜 입문자에게 완전 딱인 디자인과 색상, 블랙, 화이트, 핑크 등 다양한 색상이 있어서 선택의 폭도 넓어. 알루미늄 합금으로 가벼워서 타고 다니기 진짜 편해. 고정 기어라서 안정적인 주행감도 좋아서 초보자도 쉽게 탈 수 있겠더라고. 이렇게 멋진 자전거를 타면 어느 길이든지 자신있게 달릴 수 있을 것 같아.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에스비 픽시 자전거가 입문자용으로 좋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블랙과 화이트 조화가 너무 깔끔하고 디자인이 세련돼서 시선을 확 사로잡아. 처음 타보는데 의자도 편안하고 무게도 적당해서 초보자에게 딱이에요. 물론 몇몇 후기가 부정적이긴 하지만 나한텐 완전 대만족. 주말에 공원에서 또 타볼 생각에 벌써부터 신나. 자전거 입문의 첫걸음으로 추천해요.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요즘 핫한 픽시 자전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바이올렛 색상이 정말 예쁘고 알루미늄 소재라 가벼워서 초보자에게 딱이더라고. 조립도 간편해서 아이가 친구들과 함께 뚝딱뚝딱 쉽게 완성했음. 배송도 빨라서 기분 좋게 기다릴 필요 없었어. 디자인은 멋지고 성능도 괜찮아서 아들이 아주 신나하며 자전거를 타고 다니는 모습에 흐뭇해. 안전하게 잘 타길 바라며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